아이, 길 못 들어 내다본다고 그래. 거기 안 열어놨어. 뭐려? 물, 물이나 먹었냐? 물 조금 금방 먹었는데. 알았어? 아이고, 이놈 그래. 뻐를 먹는 것도 먹었지. 뭐, 자꾸 뭘 먹는다고 그래? 뭘 내다봐? 응? 우리 뭐들 내다보느냐고. 아이고, 야, 그렇게 더운가? 어? 지나가서 그런가? 더, 작년보다 더 더운 것 같아. 작년 그렇게가 더웠지 또. 곡식들은 사나? 왜 그렇게 뜨거워서. 물 줬더니 저기 깨모종이 조금 큰 것 같아. 어이, 죽게 생겼군. 물 안 주면 죽을래. 이모는 그거 뚝생이다 깨모모종 했다는데 그거 어찌거지? 이거 논 구퉁이니까 논물 뭐 줄, 줄 테지. 논뚝인데 그 뚝이 그렇게 원뚝 마냥 그렇게 큰길래 거기다 있다는데. 참깨는 물 먹더니 어지간히 송아리가 큰 것 같대. 송아리가 더 많이 달린 것 같대, 작년보다.
옷 같은 뭣도 안 했어. 또매지도 안 했는데 내버려뒀더니 그냥 짱짱하대. 안 자빠지고. 아, 뜨끈하다.
땀, <clears throat> 땀 많이 흘렸을 때는,
에?
땀 많이 흘리면 라면 이런 거 하나씩 끓여 먹으면 좋아. 염분을 섭취해야 되잖아, 여기. 땀 흘리고 나오면 라면 같은 게 좋은 거예요.
밥 먹기 싫은 게 라면만 먹어서 라면 사다 놓은 거 없네.
라면 또 사오면 되지.
비빔만 라면만 잔뜩 있는데 신라면 또 저게 무슨 라면이지? 매운 거? 농심 라면 그걸 없어. 저거는 또 먹기 싫대. 그 쌀국수라는 거. 짐짐이요 또. 처음엔 괜찮더니.
심심한 맛을 엄마가 싫어하는 거지, 이제. <clears throat> 땀 흘리니까 조금.
음.
예. 심심한 국수는 안 좋아하는 거야, 이제.